어디를 가든지 세우는 사람이 있고 그런가 하면 또 무너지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진흥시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퇴보시키는 사람도 있죠. 사람의 말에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을 잘 해야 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고 했죠. 내 입술이 악인의 입이 되지 말고 정직한 자의 입이 되어야 합니다. 정직한 자의 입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의인의 입입니다. 자, 그렇다면 정직한 자의 입은 어떤 입입니까? 첫째는 감사하는 입입니다. 악인의 입은 원망하고 불평하는 입입니다. 복은 감사하는 문으로 들어와서 불평하는 문으로 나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감사하는 말을 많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칭찬하는 입입니다. 악인의 입은 비난하는 입입니다. 여러분의 입은 사람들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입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는 찬양하는 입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찬송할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그 보좌를 세우십니다. 셋째는 긍정적인 입입니다. 악인의 입은 부정적인 입입니다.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우리는 안 된다, 절대로 못 들어간다고 했던 사람들은 한 사람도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낙토를 멸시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다고 하면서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어서 들어가서 취하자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긍정적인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맺으려고 합니다. 정직한 자의 입은 감사하는 입이요, 칭찬하고 찬양하는 입이요, 긍정적인 입입니다. 여러분은 말로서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흥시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원을 인하여 진흥한다고 했습니다. 정직한 자, 의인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죠. 또 축원은 빌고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할 때 성읍이 진흥하고 교회가 부흥하고 가정이 세워집니다. 가정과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고 진흥시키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성읍은 무엇으로 진흥하고 무엇으로 무너지는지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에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공동체를 진흥시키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